안녕하세요. 디지털 피닉스입니다. 이번 시간은 리플 XRP 차트 한번 보겠습니다. XRP BTC 차트도 한번 보고 XRP dominance 차트도 보겠습니다. 우선 첫 번째로 보실 차트는 리플 XRP USD 달러 차트입니다. 지금 보시는 화면은 XRP가 시장에 나온 2013년 8월 달부터 지금 현재 2024년 5월까지의 차트입니다. 여기에서 봐주셔야 될 부분은 바로 이곳입니다. 첫 번째 시점 2017년 1월, 두 번째 시점 2020년 12월, 그리고 세 번째 시점이 지금 현재 있는 2024년 5월달 월봉입니다. 이렇게 1번, 2번, 3번을 한번 기억해 주십시오. 같은 시점의 1번, 2번, 3번입니다. 이것은 XRP dominance 차트입니다. 1번을 보시면 XRP dominance 최저점 0.72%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2번 시점에서 XRP dominance는 저점 1.14%, 그리고 지금 현재 있는 시점 XRP dominance 저점 1.23%입니다. 첫 번째 사이클의 dominance 최고점 20%대에서 1% 이하로 떨어졌던 시점, 그리고 두 번째 사이클 최고점 30%대에서 1%대로 떨어졌던 시점, 그 이후로 다시 한번 1%대까지 떨어진 시점이 바로 지금 시점입니다. 암호화폐 시장에서 XRP dominance라 함은 전체 암호화폐 시장에서 차지하는 XRP의 비중이 바로 XRP dominance입니다.
그렇다면 2018년에 있었던 XRP dominance 31%가 말하는 것은 전체 암호화폐 시장의 30%는 XRP가 차지하고 있었다는 뜻입니다. 그랬던 XRP가 지금 현재 dominance, 즉 지배력, 점유율이 1%밖에 되지가 않습니다. 자, 같은 시점 1번, 2번, 3번입니다. XRP BTC 차트입니다. XRP BTC 차트는 1 XRP로 얼마만큼의 비트코인을 살 수 있는지에 대한 비율을 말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위로 갔다는 뜻은 비트코인 대비 XRP의 가치가 높아졌다고 보시면 됩니다. 반대로 이것이 낮아졌다는 뜻은 비트코인 대비 XRP의 가치가 낮아졌다는 것과 같은 뜻입니다. 결론적으로 XRP dominance나 XRP BTC 차트에서 지금 현재 XRP의 위치가 어디로 보이십니까? 지금 현재는 바닥권에 있습니다. XRP BTC 차트의 바닥권. Dominance, XRP dominance 역시도 지금 위치가 어디쯤으로 생각되십니까? 역시나 바닥권에 있습니다. 그렇다면 dominance가 1%에 있는 지금 시점의 가격은 얼마입니까? 그렇다면 2017년도에 XRP dominance가 0.7% 정도에 달했던 순간에 XRP의 가격을 보겠습니다. 0.003달러, 원화로 4원 정도 됐습니다. 다음으로 2020년 12월의 XRP 가격은 얼마입니까? 0.17달러, 228원 정도가 됩니다. 그리고 거의 비슷한 XRP dominance를 차지하고 있는 지금 시점에 XRP의 가격은 얼마입니까? 0.51달러 부근, 원화로 700원 정도가 됩니다. 이 세 가지 포인트 전부 다 XRP dominance는 1% 전후 그리고 XRP BTC 가격 역시도 바닥권에 있었던 가격대입니다. 지금 보시는 세 가지 포인트들은 전부 다 같은 맥락에 있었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저점은 정말 무섭게도 꾸준히 상승하고 있습니다. 4원대에서 200원대, 200원대에서 700원대가 저점입니다. 물론 가격 하락은 더 있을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저점이라고 판단하는 가장 기본적인 큰 근거는 XRP BTC 차트의 지금 현재 위치가 가장 바닥권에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여기서 조금만 상승을 하게 된다 하더라도 XRP의 가격 상승은 상당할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물론 비트코인 가격이 많이 상승을 했기 때문에 더 바닥으로 간 이유 역시도 있습니다. 두 번째 근거는 XRP dominance 차트입니다. 지금 현재 XRP의 dominance는 1%대, 거의 가장 바닥권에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XRP의 dominance가 1%에서 0% 가깝게 5년이고 10년이고 흘러갈 것이라고 생각되시는 분이 한 분이라도 있겠습니까? 어느 정도 갈증을 느끼는 것은 사실이지만 XRP에 대한 관심과 지배력은 언젠가는 상승할 것으로 보입니다. 정말 펀더멘탈이 떨어지는 암호화폐들은 이런 모습이 많습니다. 급격한 상승 이후 수직 하락 이후 상장 폐지를 하는 종목 역시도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 하지만 리플 XRP는 기술력을 기반으로 하고 있고 상당히 많은 성장 가능성을 가지고 있는 암호화폐라고 생각됩니다. 이상 방송을 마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